그리고 어제 죽은 기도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죽어 있다면, 하나님께서 듣지 않는 기도라면 그 기도는 아무 쓸모가 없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살아있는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 그럼 우리가 기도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문제의 해답을 얻고 도움을 얻기 위해, 우리의 길을 찾기 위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방법을 알려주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행하면 우리의 문제, 우리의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 말씀을 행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듣지 않는 거예요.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죽은 기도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있는 기도라는 것이 결국은 무엇일까요? 뭔가 우리가 특별한 기도의 방식, 어떤 행위를 하는 것이 살아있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살아있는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고 순종하는 것이 살아있는 기도라는 거예요. 역설적인 거예요. 기도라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기도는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게 살아있는 기도이고 살리는 기도라는 것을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출애굽을 시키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광야에 이르게 하셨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우리 11절, 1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여러분, 여기서 이 말씀을 좀 반대로 읽어보면, 그러니까 뒤에서부터 읽어보면 이렇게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표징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표징이 뭐냐? 안식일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안식일을 통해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거룩하게 구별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그것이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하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규례와 율례를 주셨는데 그것은 삶을 얻게 하려고 규례와 율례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규례와 율례가 어떻게 삶을 얻게 하냐면 그 규례와 율례를 준행하면, 지켜 행하면, 온전히 그 길을 걸어가면 삶을 얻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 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애굽에 처음에 야곱이 정착하게 되었죠. 그리고 큰 가뭄과 환난에서 그들은 그들의 가족을 지킬 수 있었고, 그들은 가족이 하나의 지파가 되었고 그 지파가 나라를 이룰 수 있을 만큼 강성한 사람들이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그곳에 그저 방치하시거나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그들은 그곳에서 애굽의 수많은 괴롭힘을 당하고 노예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자유를 빼앗겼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약속하심을 기억하셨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어요. 그래서 그들에게서 그 압제를 받지 않도록 이끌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완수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이끌어내시고 구원하셨을 때에 그것으로 내가 할 일 다 했다가 아닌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이끌어내셨을 때에 그들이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아름다운 계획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들에게 길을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따라가게끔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답을 구하거든요. 살 길을 열어달라고 해요. 그러면 그런데 그 살 길은 어디에 있느냐? 오늘 우리에게 무엇인가 특별한 계시, 특별한 기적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얘기할 때 보면 너무나 안타까운 게 뭐냐면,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길을 열어주세요. 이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고 나에게 쏟아지는 그러한 환난과 핍박을 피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그 피할 길을 주셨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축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들으셨어요? 어젯밤에나 혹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들었냐고요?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래요. 나에게는 말씀하시지 않던데요. 나에겐 길을 열어주시지 않던데요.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내 기도에는 응답이 없으시던데요. 오늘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말씀이 뭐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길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는 기도라는 거예요. 산 기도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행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얘기하면 아유 목사님 또 뻔한 소리 하네. 여러분, 그런데 말씀대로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주신 율례를 지키고 규례를 따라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러나 이 사랑의 그 핵심은 뭐냐면 용서와 수용함이에요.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용서할 수 없어. 안 보면 그만이야. 여러분, 그렇다면 그것은 율례를 지키는 것입니까? 규례를 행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말씀하시는 길을 걸어가야 해요.
그 길이 인정받지 못하고 내가 세상에서 풍요롭지 못하고 드러나지 못하고 아무런 유익이 없어도 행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그러시냐 이거예요. 여러분, 득되지 않는 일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세상에서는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으면 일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교회는 달라야 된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가 다른 것이 무엇입니까? 그저 우리가 즐겁게 지내고 그저 모든 사람 다 받아주면 교회냐? 그렇진 않죠. 그러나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은 엄밀히 보자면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누구나 온전하게 100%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의로움으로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율법으로 구원받지 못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다 지켜 행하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죠. 그러나 누가 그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그래서 그것이 합리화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켜 행하려 하고 내가 그 율례를 따라가고 규례를 지키려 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것과 지킬 수 없다라고 선포하고 그 길을 따라가지 않는 것은 다른 거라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을 보았지만 율례를 듣지 않고 규례를 따라가지 않고 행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라고 써요. 그 기도는 죽은 기도라니까요. 헛된 기도예요. 시간 낭비란 말이에요. 그러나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그 율례를 지키고 그 규례를 따라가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우리는 그것으로 인하여 삶을 얻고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너무나 단순하고 일반적인 얘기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가 말씀과 배치되는 모습, 하나님의 말씀과 동일하지 않은 모습이 있다면 오늘 그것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기도를 바꾸게 되는 거예요. 그 기도의 결과를 바꾸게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삶을 보고 있으면 참 안타까워요. 제가 능력이 있고 더 할 수 있으면 다 해주고 싶어요. 저는 마음이 그래요. 한 사람도 잃어버리고 싶지 않아요. 어떤 사람들마다 장단점이 있죠. 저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도 변화되고 새로운 사람 되었으면 좋겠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사람 변화되기 어렵지만 저는 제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불의한 사람도 변화시키시고 은혜 안에 살게 하셨던 그 체험이 있는 거예요. 나 같은 사람도 변화시키셨는데, 나 같은 사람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는데, 하물며 저 사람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그 복음의 능력이 임하시면, 그 사람이 변화되면, 새 사람이 되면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을 놓지 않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가장 존귀한 핏값으로 사신 사람이니까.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빛과 소금이 되기보다는 나의 의로움과 나의 생각으로 판단하고 멀리하고 증오하고 저주하고 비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에게 유익이 되는 일에만 관심이 있고 마땅히 해야 할 일, 우리가 아무도 인정해 주고 알아주지 않아도 책임져야 될 그 사명과 본문에는 관심이 없고 나에게 잘하는 사람에게만 관심이 있고 나의 생각, 나의 뜻과는 멀어진 사람들에게는 그저 세상적인 가치관과 생각과 동일하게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는 구원이 없어요. 삶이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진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의 밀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성경에서 얘기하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인 것입니다. 십자가 없이는 부활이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그 기도의 응답을 원하십니까? 문제의 변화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신 보호하심과 도우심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우리의 십자가를 지길 원합니다. 그것이 답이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있었어요. 은혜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 안식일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 안식일의 개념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우리에게 쉼을 주었던 안식일. 우리에게 쉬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안식일을 지킴으로 인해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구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갈수록 우리는 주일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요즘에 많은 교회에서, 요즘에 어떤 책에서는 오무교회, 그래서 교회에서 이제 5가지가 사라지는 교회들이 많아지더라는 거예요. 그 책에 어떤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부정적인 부분들도 있고, 또 요즘에는 이런 얘기를 해요. 이제 우리 교회에서는 새벽기도 없습니다. 이제 우리 교회에서는 수요 예배 없습니다. 그것을 하나의 자랑으로 생각하고 무엇인가 새로운 시대에 탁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에게 안식일을 주셨을까요? 그들에게 쉼과 안식을 주시기 위한 목적도 있었지만 그 안식일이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에 그래요. 결국은 우리가 구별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구별되는 것이 과연 뭘까요? 바로 예배드리는 자라는 거예요. 누구를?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드리는 자로서 구별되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누구인지를 나타내는 증거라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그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표징이 된다라는 거예요. 요즘 많은 교회들이 그래서 새벽 예배를 없애고 있어요. 특별히 젊은이들을 위한 교회들이 모이기를 폐하고 있어요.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세대를 본받아 모이기를 피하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에 중심을 두고 있습니까? 그 예배를 통해서 내가 거룩해짐을 여러분 확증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다 우리만의 상황이 있죠. 어려움이 있죠. 근데 놀랍게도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아요. 예배를 존귀 여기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지 않아요. 구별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기도해요.
더 나아가 하나님의 규례와 율례를 따르지 않아요. 그런데 기도해요. 죽은 기도예요. 여러분, 안타까운 게요. 왜 1900년대 초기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처음 들어와서 우리나라가 정말 기독교의 가장 절정인 부흥을 경험했던 1980년대까지 왜 이 땅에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과 기적의 기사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은 사라졌을까요? 살만해져서 그런 기적이 사라졌을까요? 아니에요. 죽은 기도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한국에 그때는 살아있었어요. 기도가 살아있었어요. 방언을 하는 게 살아있는 기도를 하는 게 아니에요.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를 지키는 기도가 있었단 말이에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거룩함의 구별됨의 기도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죽었어요. 여러분의 기도는 살아있습니까? 죽어 있습니까? 우리 지저처치의 기도는 죽어 있습니까? 살아있습니까? 저는 그런데 오늘 우리 지저처치의 기도가 죽으려 하고 있다는 걸 저는 알아요. 여러분, 위기예요. 죽으면 끝나요. 예배 드려도 의미가 없어요. 오늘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애굽의 1세대가 어떻게 됐어요? 출애굽을 해서 죽은 기도를 통해서 결국엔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어요? 그들의 40년의 방황을 통해서 연단시키고 훈련시키시는 그 용서와 기회를 주셨어요. 은혜를 주셨단 말이에요. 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그러나 만나 세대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윗세대의 전차를 보고 그들은 처음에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기도를 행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놀랍게도 그 은혜가 더욱더 풍성한 열매로 돌아왔어요. 그러나 그들은 종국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동일하게 죽은 기도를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셨어요. 그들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어요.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바벨론에 동일하게 그들의 모습은 광야 1세대와 똑같이 되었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아끼셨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다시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희의 기도를 듣지 않겠다.
여러분, 우리는 역사를 배워야 합니다. 왜 역사를 배워야 되느냐? 역사가 반복되니까? 아니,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그 미래를 현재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과거가 단순히 과거가 아니라 오늘의 현재가 과거였고 그 과거가 오늘의 현재이며 동시에 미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살아있는 기도로 갈 것이냐 죽어있는 기도로 갈 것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바로 과거의 현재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현재는 어떻습니까? 더 나아가 미래의 현재는 어떻습니까? 오늘 이 시간 살아있는 기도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입술에서 다시 살리는 기도, 살아나는 기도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죽은 기도가 아니라 살아있는 기도. 그 살아있는 기도는 오늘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 수요일 저녁 여러분의 그 살아있음을 증거하시는 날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판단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 살아있는 기도, 살아있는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들으시는 그 놀라운 기도의 역사가 시작되는 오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참 거룩하고 좋은 것입니다. 놀라운 것입니다. 그런데 죽어있는 기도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기도 많이 하면 뭐합니까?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죽은 기도하는 사람 의미 없습니다. 살아있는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기도가 살아있어야 그곳에 능력이 일어나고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는 살아있습니까? 죽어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기도할 때에 살아있는 기도를 하시려고 하십니까? 죽어있는 기도, 죽는 기도를 하시려고 하십니까? 살아있는 기도, 사는 기도가 되길 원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그 사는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것, 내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변화되길 원합니다. 회개하길 원합니다. 그러면 살아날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안식일을 지킴으로 구별되는 사람들 되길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이것을 작정하며, 하나님, 오늘 제가 하나님의 그 거룩한 사람으로 다시 회복되어지고 그 살아있는 기도가 할 수 있는 제가 되어 해달라고, 우리 가정, 우리 일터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지저처치의 모든 성도들 그 가정과 일터가 하나님 앞에 놀라운 그 믿음의 증거, 세상과 다른 그 한 온전한 하나님의 그 거룩한 한 사람 가정 공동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고3의 자녀들 이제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원서도 써야 되고 많은 일들을 해야 할 텐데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 자녀들의 앞길을 예비하시고 가정들을 피곤치 않고 힘들지 않도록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옳은 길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간절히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 믿음의 자녀들이 이 세상에 그러한 휩쓸려가는 문화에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지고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다 우리의 믿음의 세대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또 영육간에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지체들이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으로 어렵고 더 나아가서 믿음에 방황하는 우리 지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문제인 것인지 아니면 나의 문제인 것인지 우리의 기도의 문제인 것인지 우리를 살펴봐야 돼요. 다시 한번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위해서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지저처치의 비전과 사역들을 위해 또한 통합의 일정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